메이플 보다 사이즈는 좀 작은 편인데 수영장 좀 크네요. 선택은? 오 마이 갓! when i wake up i feel cozy yeah can you hold up don't need no coffee yet got no makeup how do you look so fine bust up bust up how did i make you mine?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중화 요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연이는 씻고 하라고 했는데 물놀이 한다고 안 씻고 있어요. 고양이는 제등 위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어우 둘도 없이 이뻐. 나 얼른 저녁 먹도록 할게요. 어? 이뭐 어, 이거 이거 스피킹은? 아이디 뭐그고 응. 고모한테 보여 주려고. 아니. 엄마 땡치반갑습니다땡치입니다 네. 음. 어, 어제 이어서 이틀째 키즈 풀펜션에왔습니다 여기는 비클래시. K2 라인이고요 2 0 2호일거예요 202호고 드럼이 있고 오른쪽에 화장실이 되어있고요 텔레비전 있고 오른쪽에 식당 테이블하고 갖춰질건 다 갖춰져있고 어, 다시 돌아서면은 침대 그리고 위쪽으로 애들 놀이터가 보이게 그물로 되어있습니다 하나 둘 세군데 이렇게 볼수 있습니다. 그리고 2층 올라가는 계단 쪽으로 가다 보면은 우측에 수영장이 있거든요. 전일 갔던 메이플 대비해서는 수영장이 커요. 확실히 물놀이를 하고 싶으시면은 이쪽으로 오시는 게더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어, 길고 넓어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바베큐하고 욕조가 되어 있고요. 뭐해? 자, 용철이 아빠는 할아버지야 2층에 애들 놀이시설 돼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메이플 대비해서 좁은 느낌이긴 한데 애들 놀기에는 좋은 거 같아요 그리고 조금 위험한 거는 메모리폼 같이 밑에 돼있진 않아요 부딪치거나 미끄러지면 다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2층에는 애들 놀수 있게 돼 있는데 미끄럼틀 있고 낚시 놀이 할수 있게 되어있고 안에는 구찬놀이 할수 있는 블록놀이 이렇게 유리를 했어서 밑에다 보이게 되어있어요 그늘도 이렇게 되어있고 어른들이 올라가기에는 조금 불안하지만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어, 숨겨진 방이 한개더 있어요 이렇게불 켜봐 음, 이렇게 안에, 조방 놀이 할수 있게. 벽면에는, 이렇게, 벽면, 벽면에는 다 메모리 폼으로 받쳐져 있어서, 얘들 받치거나 하는데, 크게 위험하지것 같아요. 아, <laughs> 흐 네, 아들이 저렇게 놀아요. 다 부술 것 같아요. 이제, 퇴직 시간 다 돼갖고 나갈 거예요. 2박 3일, 풀펜션에서 놀았고, 이제 파주로 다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하나, 고영아, 빠빠. 안녕. 안녕.